골다공증 원인, 예방, 운동 3분 만에 모두 알려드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쉽게 넘어지고 부러지기도 쉬워졌다고 느끼시나요? 그 이유, 바로 뼈 속에 생긴 작은 구멍 때문입니다. 골다공증, 조용히 뼈를 갉아먹는 무서운 병이죠. 하지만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을 잘 챙기신다면 충분히 예방하고 되돌릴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이 여성에게 더 위험한 이유. 골다공증은 남녀 모두에게 찾아올 수 있지만 여성에게 훨씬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국내 70세 이상 여성의 약 70%가 골다공증을 겪고 있고 전체 환자의 94%가 여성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핵심은 에스트로겐입니다. 이 여성 호르몬은 뼈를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폐경 이후 급격히 줄어들면서 뼈가 빠르게 약해지기 때문이죠. 여성은 선천적으로 뼈가 얇고 골량도 적기 때문에 골다공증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골다공증이 무서운 진짜 이유. 골다공증은 단순히 뼈만 약해지는 게 아닙니다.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쉽게 생기고 움직이지 못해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이 늘어나면 근육이 빠지고 치매나 당뇨 같은 다른 질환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한번 무너지면 회복하기 어려운 게 뼈 건강입니다. 골다공증을 악화시키는 음식 3가지. 그렇다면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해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절대 가볍게 보지 마세요. 1. 탄산음료. 칼슘 배출을 유도하고 인이 칼슘 흡수를 방해해 뼈 속 칼슘을 더 빠르게 내보냅니다. 2. 커피. 카페인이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고 칼슘을 소변으로 배출시켜 골밀도를 낮춥니다. 3. 사골 국물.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높은 인 함량으로 오히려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기억해두세요. 뼈를 채워주는 음식 3가지. 그렇다면 뼈 속 빈자리를 꽉 채워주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1. 치즈. 칼슘 흡수율이 높고 골밀도를 향상시키는 연구가 많습니다. 2. 요거트. 치아가 약해도 쉽게 먹을 수 있고 장 건강에도 좋아 일석이조입니다. 3. 브로콜리. 시금치보다 칼슘 흡수율이 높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최고의 채소입니다. 오늘부터 식탁 위에 이 세 가지 꼭 올려보세요. 실천 가능한 예방 습관 4가지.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한 생활 습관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규칙적인 운동. 특히 걷기를 자주 하세요. 둘째, 금주와 금연은 필수입니다. 셋째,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넷째, 골밀도 검사로 조기 진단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이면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골다공증 예방 운동. 배우 김영옥 씨, 80대에도 무대에 서는 그녀도 매일 하는 골다공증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이 두 가지예요. 까치발 서기, 종아리와 발목 근육을 자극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균형 감각도 좋아져 낙상 위험이 줄어듭니다. 계단 오르기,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강화해 체지방 감소, 혈당 조절, 관절 건강에 모두 좋아요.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주 2회 10층 오르기만 해도 심장질환 사망률이 20% 감소한다고 합니다. 단, 무릎이 약하신 분은 무리하지 마시고 스트레칭과 올바른 자세 꼭 지켜주세요. 골다공증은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 몸의 기둥인 뼈를 건강하게 지키는 일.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1년 뒤 분명히 몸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우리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요.